안녕하세요, 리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이소 후기를 할 건데요. 시내에 있는 다이소를 갔다 왔어요. 근데 좀 살 게 있어서 샀긴 샀는데, 뭐라 해야 될까. 좀 그래서 지금 그냥 이렇게 먼저 산 것은 그 머리 하는 건데요. 아까 뜯어가지고 이렇게 이건데 이거 아실지 모르겠네. 나인 헤어라고 이게 1,500원이고요. 나인 헤어 걸이라고 적어있네요. 이렇게 생긴 것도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런 아줌마가 그려져 있어요. 초점이 잘 맞춰야 돼요. 이렇게 이거는 버릴 거고요. 이렇게 이거는 죄송합니다. 이거는 이렇게 교정시켜주기 때문에 진짜 따갑네. 너무 따가지고 아프네요. 그 다음에 제가 목공풀을 샀어요. 왜 목공풀을 샀냐면요. 진짜 잘 안 뜯어져가지고 목공풀을 샀는데, 목공풀을 산 이유는 이제 점토를 만들려고. 그래서 목공풀 2,000원짜리 샀고요. 잠시만요. 두 개를 산 이유는 저는 그다지 목공풀 2만원짜리 가지고 그 캔디 같은 데서 사요. 그래야 더 많이 잘 쓸 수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렇게 대용량으로 샀고요. 두 개 2,000원이에요. 두 개 한 개씩 한 개씩. 그리고 견주지 샀어요. 그 견주는 원래 지퍼백도 살라 했는데 지퍼백보다는 견주지나 별로 많이 안 샀어요. 그 다음에 게임하고 그랬거든요. 이런 보로 돼 이렇게 됐고요. 어떻게 진짜 보여드릴게요.
괜히 뺐나봐요. 안 여지네요. 이렇게. 좀 아깝게 된 게 있어요. 이렇게 됐고요. 이렇게 샀어요. 근데 이거는 제가 원래 잘 안 사는데 립밤을 만드는 것도 올리려고 이렇게 샀고요. 화장품 만드는 것도 올릴 거예요. 좀 그렇지만 그래도 많이 구독해달라는 뜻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할 거고요. 이거 왜 이렇게 잘 안 떨어지지? 어? 됐네. 이렇게 그냥 됐고요. 이렇게 제가 원래 이런 병은 안 사거든요. 근데 처음으로 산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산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쓰레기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정리를 해야 돼요. 여기는 지금 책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들, 그리고 제가 점토 만들기, 립밤 만들기, 화장품 만들기 이런 식으로 할 거거든요. 많은 걸 많이 구독해주세요. 이상으로 다이소후기였습니다.